텐데요. 하는 동안 실수가 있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시고 그때그때 격려의 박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이목장 준비되셨죠? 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열렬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Bombastique, donne-moi ton bon, bon, bon.
한 여자가 등장한다. 그녀는 지금 열심히 운동, 음악에 맞춰 춤도 추고 열심히 스트레칭한다. 지친 그녀에게 마침 의자가 보인다. 의자에는 종이가 놓여 있다. 그 종이에는 앉지 마시오라고 적혀 있다. 여자는 갸우뚱 갸우뚱하며 곰곰이 생각하다가 경고문을 던져버리고 자리에 앉는다. 휴, 얼마 동안 쉰 그녀는 이제 그만 일어나 보려고 한다. 그런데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는다. 여자는 당황해한다. 한두 차례 더 일어나 보려고 하지만 실패하고 만다. 이때 이웃집에 사는 똑똑이가 큰 책을 보며 지나간다. 다행이다. 똘똘이는 모르는 것이 없으니 여자를 이 의자에서 떼어내 줄 수 있을 것이다. 여자는 애타게 똘똘이를 부른다. 그리고 자기가 처한 상황을 설명한다. 역시 머리가 똑똑한 똘똘이는 책을 펴서 이리저리 살펴본다. 드디어 해결책을 발견한다. 그리고 주변을 살펴 판자를 찾은 똑똑이는 지렛대처럼 사용하여 여자를 떼어내보려고 한다. 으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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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실패하고 만다. 실패한 똑똑이는 의자에 앉아 다른 방법을 강구한다. 그런데 일어나려고 하는 순간 똘똘이는 그만 의자에 붙어버리고 말았다.
이때 아랫마을에 사는 힘센 근육남이 등장한다. 이 근육남은 힘이 엄청 세다. 두 사람은 근육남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한다. 그리고 이 의자에서 떼어내줄 것을 부탁한다. 근육남은 자기만 믿으라고 하며 문제없다고 한다. 근육남은 두 사람을 떼어내보려고 애를 쓴다. 으이차, 으이차, 으이차. 그러나 실패한 것 같다. 아무래도 힘이 부족한 것 같다. 근육남은 다시 한번 온몸에 기를 모아 발굽혀펴기를 하는데 샥, 샥 일어났지만 그러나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다. 발굽혀펴기 실시! 하나, 둘, 셋. 이제 충분할 것 같다. 하지만 다시 한번 실시! 하나, 둘, 셋. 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다. 다시 한번 근육남은 두 사람을 떼어내보려고 한다. 하지만 아깝게도 실패하고 만다. 근육남은 포기하고 돌아가려고 한다. 아, 그런데 다리가 도저히 떨어지지 않는다. 근육남도 그만 의자에 붙어버리고 말았다. Oh my God. 세 사람이 처량하게 의자에 붙어 있는데 이 야당동에서 가장 돈이 많은 여자가 등장한다. 이 여자는 엄청 고급스러운 옷을 입고 돈 자랑을 하며 거들먹 거들먹거린다. 아름다운 밤이에요. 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가진 거라곤 돈밖에 없어요. 그래서 눈에 뵈는 게 없죠. 그리고 여자는 부채처럼 돈을 흔들며 사람들에게 돈 자랑을 한다. 의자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처한 상황을 잊은 채 돈을 보고 달라붙는다. 부자는 얌체같이 돈을 가방에 쏙 도로 넣어버린다. 약이 오른 사람들은 음모를 꾸미기 시작한다. 자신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자 부자는 그들에게 다가간다.
그 순간 그들은 부자를 끌어당겨 의자에 앉혀버린다. 그들은 의자에 붙어버린 부자의 모습을 보며 즐거워한다. 아이고, 부자 또한 의자에 붙어버렸다. 이때 어디선가 도둑이 등장한다. 그런데 이 도둑 어딘가 모르게 어설프다. 주변을 이리저리 살피던 도둑은 부자의 돈이 든 가방을 발견한다. 그리고 살금살금 부자에게 접근한다. 도둑이 돈을 든 가방을 훔치려는 순간 부자가 깜짝 놀라 소리친다. 주변 사람들은 합세하여 다 같이 소리친다. 도둑이 깜짝 놀라 도망치려고 하는데 그만 한쪽 손이 떨어지지 않는다. 몇 번을 애를 써도 소용이 없다. 사람들은 그런 도둑의 모습을 보며 손가락질을 한다. 도둑도 그만 의자에 붙어버리고 말았다. 바로 그때 윗마을에 사는 용한 무당이 등장을 하는데 의자에서 떨어지려고 했던 사람들은 용한 무당을 보자 자신들을 위해 굿을 해달라고 싹싹 빈다. 사람들의 부탁에 별로 관심이 없던 무당은 부자가 많은 돈을 꺼내서 부탁을 하니 무당은 부탁을 받아들이고 굿을 할 준비를 한다.
두 팔짜리를 이리저리 살피던 무당은 의자가 마음에 들었는지 의자 위에 벌쩍 뛰어 올라선다. 무당은 두 팔을 번쩍 들고 조상들의 기운을 받아들인다. 그리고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굿을 하기 위해 준비를 한다. 신을 받아들인 무당은 굿을 하기 위해 뜀박질을 하려고 하는데 아불싸 발이 떨어지지 않는다. 믿고만 있었던 무당도 의자에 붙어 떨어지지 않는 모습을 본 사람들도 절망하고 만다. 이렇게 한바탕 소동이 지나간 뒤 사람들은 의자에서 떨어지기 위해 온갖 노력을 한다. 그러나 아무도 의자에서 해방될 수는 없다. 모두 고개를 숙이고 좌절하고 만다. 난 정말 착하게 열심히 살았는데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난 거야? 난 아무 잘못한 것도 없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헤어날 방법이 도저히 없어. 아, 난 이제 끝인가? 조금만, 조금만 더 생각하면 될 거야. 분명 방법은 있다고. 나의 아주 이 똑똑한 머리로 이곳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을 기필코 찾아내고야 말겠어.
이 세상에서 아직까지 내 힘으로 해결하지 못할 일은 없었는데 지금은 뭔가 문제가 있는 것뿐일 거야. 하지만 반드시 내 힘으로 이곳에서 빠져나가고야 말겠어.
이것 봐, 돈이야, 돈이라고. 세상은 돈으로 안 될 일은 없어. 돈이라면 얼마든지 줄 테니까 제발, 제발 날 좀 여기서 구해줘. 저도 처음엔 잘 살고 싶었습니다. 아, 그런데 세상은 정말 만만하지가 않더라고요. 나는 계속 실패했고 결국 이 지경까지 와버렸습니다. 벗어나고 싶어요. 정말 이곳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날 좀 제발 구해주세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첨지 신명님, 아기동자님, 조상님, 부처님, 비나이다, 비나이다. 나를 일자에서 구해주소서, 구해주소서.
이거 언제 끝나나 다리 아파 죽겠네.
예수 천국 불신지옥, 예수 천국 불신지옥, 예수 천국 불신지옥. 이때 예수사랑마을교회 전도사가 등장한다. 사람들은 누군가 등장하자 고개를 들고 쳐다보지만 별 볼 일 없는지 실망하고 한숨을 내쉰다. 누구 하나 전도사에게 관심이 없다. 전도사는 성경을 펴고 의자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다. 하지만 그들은 전도사를 무시하고 멸시한다. 심지어 밀쳐버리기까지 한다. 전도사가 가슴 아파하며 일어서는데 이 조심스럽게 전도사를 뒤에서 톡톡 친다. 그리고 복음에 관심을 가진 도둑을 보며 집사는 감격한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 성경에 관한 내용을 들려주기 시작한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이 저지른 죄, 그 죄가 하나님과 사람들의 관계를 끊어놓아 인간이 죽을 수밖에 없게 된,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인간을 너무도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일, 그 그리스도를 믿으면 누구라도 구원을 얻는 것까지 성경의 내용을 차근차근 전한다. 그리고 복음을 전해들은 도둑은 전도사와 함께 영접 기도를 드린다. 그리고 도둑은 전도사와 함께 의자에서 드디어 일어난다.
감격한 도둑은 복면을, 복면을 벗어. 드디어 복면을 벗어. 복면을 벗어 버릴까 말까 벗어. 아우, 조금만 더. 아우, 힘내주세요. 조금만 더. <laughs> 벗어버리고 전도사와 함께 사람들에게 전도하기 시작한다. 의자에서 일어난 도둑을 보고 사람들은 깜짝 놀라고 자신들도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한다. 그 광경을 본 전도사는 그 자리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영접 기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그리고 기도를 마친 전도사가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또 한 명씩, 한 명씩 일으켜 세우자 그 의자에서 모두가 자유로워진다. 그렇다. 이 세상에서 지식, 힘, 돈, 욕망, 권력, 미신 그 어떤 것도 죄에서 자유롭게 할 수는 없다. 죄에서 자유롭게 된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밖에는 없는 것이다. 예수님은 그 보혈을 보여주시려 이 땅에 오신 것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네. 나는 모두 사랑과 기쁨 늘 주 안에
자, 여러분 우리 수고해주신 이목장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준비를 너무.